그 신화 공연 때 왜 오프닝 딱 두 곡 치면 진짜 덥거든요. 벗고 싶고 답답하고. 여러분들 멤버들이 다 벗었잖아요. 똑같을 순 없잖아요. 그래서 저 한번 혼자 입겠습니다.
아, 다른 컨셉으로 교복을 입으시고 저기 또 농구공이 있습니다. 농구공을 들면서. 네. 자, 요거는 제가 이제 원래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자, 짤로 한번 이거 짤로 남기지 말고 이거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야,
한번 뜰까?
오! 여기서 달달한 멘트 한번 가능할까요?
어떤 거요?
달달한 멘트 혹시 여기서 지금 딱 남친 짤이거든요?
뭐 10대 때 무슨 말을 해야 되나?
내 거 하자? 아, 매점 가잖아. 나랑 매점 갈래? 뭐 이런 멘트인가요? 드라마처럼 이쪽으로 안 보셨다가 딱 보시면서
나랑 매점 갈래?
아, 완벽했습니다. 완벽했습니다. 미션을 완벽하게 수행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네, 말씀하세요.
예. 아, 이렇게 옷을 하나씩 하나씩 이제 벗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 시청자.